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대변하는 yestv뉴스 첫 소식입니다. 식품산업에 기술을 적용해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것을 푸드테크라고 합니다. 최근 기술 발전과 코로나십구로 인한 비대면 산업이 확대되면서 외식업계에도 푸드테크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한 카페에서는 커피를 내리고 음료를 만드는 과정을 로봇이 직접 수행하고 있습니다. 신혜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 성동구에 위치한 한 카페. 이 카페는 커피를 판매하는 카페라면 필수로 보유해야 할 에스프레소 머신이 없습니다. 대신 그 역할을 로봇이 수행합니다. 진공 이송 로봇, 의료 재활 로봇 등을 만드는 로봇 제조업체가 커피 드립이 가능한 드립봇을 개발했습니다.
산업용 로봇 업체인 티로보틱스가 푸드테크에 진출하면서 운영을 하는 곳입니다. 로봇과 사람이 함께 일하는 공간으로 기획된 곳입니다.
푸드테크란 식품과 기술의 합성어로 식품 가공산업, 외식산업 등의 사 차 산업기술 등을 적용하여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푸드테크는 식품 생산 과정에 로봇 등을 투입하여 식품의 생산성을 높이고 소비자 맞춤형 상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드립봇은 드립 알고리즘을 통해 고객에게 동일한 맛의 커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카페 드립봇은 정량과 일정 온도를 맞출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드립 알고리즘을 통해 한결같은 상품의 질을 유지하며 고객에게 제공합니다.
드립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직접 내리게 되면 이제 한 잔씩은 괜찮을지 몰라도 이렇게 좀 여러 잔을 내리게 되면 각자 잔마다 맛이 좀 틀릴 수도 있고 양도 틀릴 수도 있는데 이제 그거를 로봇이 해주니까 이제 정확하게 양과 맛을 일정하게 유지를 할 수 있어서 좋고, 로봇이 내리는 동안에는 작업자는 다른 일을 수행할 수 있어서 편리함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다른 곳에서 못 본 로봇이 커피는 어, 되게 신기하고 어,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었어요.
드립봇이 커피를 내리는 동안 근무자는 메뉴 선정에 고민하는 고객들과 소통할 수 있고 다른 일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각종 시럽과 알코올이 거꾸로 매달려 눈길을 끌고 있는 이 로봇은 드링크봇입니다. 드링크봇은 원료와 알코올을 배합해 칵테일을 만듭니다. 근무자가 제품 매뉴얼만 입력하면 음료를 배합해 흔들고 잔에 따르고 얼음을 넣기까지의 모든 과정을 로봇이 스스로 수행합니다. 음료를 만드는 데는 이 분이 채 소요되지 않습니다. 이외에도 디저트봇은 열 가지 이미지 중 고객이 선택한 시안으로 초코 드로잉을 선보이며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푸드테크는 사 차 산업혁명으로 인한 기술 발전과 포스트 코로나의 비대면 서비스가 맞물려 외식산업 분야에 꾸준히 도입되고 있습니다. 외식업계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떠오른 푸드테크 발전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yestv뉴스 신예원입니다.